안녕하십니까, 딸기 케이크입니다. 제 손에는 삼양 옵틱스의 50mm 1.4 AF 렌즈하고요, 소니의 알파 7R 마크2가 들려 있습니다. 사용한 지 한 한 달 정도 된 렌즈인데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50mm 1.4 렌즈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기준이랄까, 50mm 1.4 렌즈가 이러니까 100mm 렌즈는 이럴 거고 24mm 렌즈는 이럴 거야 라는 그 기준이 생겨가지고 아직도 50mm 렌즈를 상당히 많이 씁니다. 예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모든 50mm 1.4 렌즈는 플라나 렌즈다. 그 플라나라는 렌즈는 칼자이즈의 50mm 렌즈가 플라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무슨 소린가 하고 봤더니 이 50mm 1.4 렌즈는 그 플라나 렌즈에서 어떤 구조라든가 형태를 차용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비슷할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들을 했는데, 이 렌즈를 처음에 이렇게 딱 보는데 지금까지 나왔던 50mm 렌즈들하고 좀 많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렌즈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나 그리고 봤더니 요거는 8군 9매, 그러니까 8개의 그룹에 9장의 유리 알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기존의 플라나 렌즈 구조를 이렇게 살펴봤더니 구조가 많이 달라요. 왜 그런가 하고 이렇게 봤더니 바로 옆에 써 있는 거예요. 비구면 렌즈가 들어갔습니다. 몇 장이 정확하게는 안 써 있었는데 이 도면상으로 보니까 한 3장 정도 들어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비구면 렌즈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50mm 렌즈는 비구면 렌즈를 그렇게 마구마구 집어넣진 않았었어요. 그래서 비구면 렌즈로 인해 가지고 어떤 distortion 같은 것들이 감소를 하고 거기에 멀티 코팅이 들어갔습니다. 디테일적인 면에 있어 가지고 굉장히 많은 이득을 봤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알파 7R 마크 2 같은 경우에는 화소가 4200만 화소 정도가 돼요. 기존의 비구면 렌즈가 안 들어가 있는 50mm 렌즈로 촬영했을 때 어떤 색번짐이라든가 디테일적인 면에 있어 가지고 좀 손해를 많이 보는 편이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디테일적인 면에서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거죠. 자, 테스트를 삼아서 한번 촬영을 해봅시다. 일단 저의 어떤 사진 기술 같은 게 들어가서 더욱더 뛰어난 디테일을 만들었다. 그러면 비교하시기가 힘들 테니까 완전 오토 모드로 맞춰놓고 샘플로 한번 이쪽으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뭐 별다른 피사체는 없는데, 저기 새들이 앉아 있어요. 자, 한 장을 찍었고요. 제가 찍은 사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거를 100%로 확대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100% 사이즈로 4200만 화소로 확대를 해서 이렇게 보면은 4200만 화소가 이게 작은 화소가 아닌데 기존의 비구면 렌즈가 안 들어가 있던 50mm 렌즈들이 보여주기 힘들었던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 장 가지고 뭘 보여드리긴 힘드니까 어떤 장점인지 조금만 더 찍어볼게요. <laughs> 이 안에 비둘기들이 뭘 주워 먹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 장만 찍어도 되겠는데? 디테일이 뛰어난 렌즈는 여러 가지 활용법이 있습니다. 특히 알파 7R 마크 2 같이 고화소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했을 경우에는 확대해가지고 일부 crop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일부 crop해서 사용을 해도 상당히 디테일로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거를 어디서 크게 도움을 받았냐면은 얼마 전에 시골에 갔는데 하늘에 비행기가 계속 날아다니는 거예요. 전투기가 초계 비행하느니라고. 어디서 소리는 들리는데 비행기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마침 비행기가 저 끝에 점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걸 좀 찍어봤거든요. 보여드릴게요. A10 썬더볼트 탱크킬러더라고요. <laughs> 육안으로 봤을 땐 진짜 요만해가지고 뭐 전투기가 이렇게 날아가는구나 싶었는데 확대해서 보니까 폭탄도 안 달고 있고 뭐 이런 디테일까지 다 확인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 면에서 상당히 디테일이 뛰어난, 지금까지 제가 경험했던 50mm 렌즈들은 이렇게 sharpen하진 않았어요. 좀 부드럽게 표현하는 걸 목적으로 갖는 그런 렌즈들이었는데 생각보다 삼양옵틱스의 50mm 1.4는 굉장히 디테일한 렌즈라는 거죠. 오케이. 디테일이 뛰어난 렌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디테일 다음에 뭐가 있냐면 컬러를 표현하는 방법이 있는 겁니다. 예전 렌즈들은 그 필름에 특화돼서, 그러니까 결국 컬러가 필름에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 거에 딱 맞춰가지고 렌즈를 설계를 했어요. 그런데 이런 지금에 나오는 디지털 카메라를 위해서 나오는 렌즈들은 어떤 특별한 컬러를 타겟으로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후보정을 통해 가지고 원하는 컬러로 맞춰갈 수가 있으니까. 그 면에 있어서 원하는 컬러를 맞춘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 유리한 렌즈는 뭐냐면은 더 많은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는 렌즈인 거예요. 자, 저쪽 뒤에, 계속 뒤에만 찍는군요. 여기를 한번 찍어 봅시다. <laughs> 정말 별게 없어가지고 찍기가 상당히 애매해요. 자, 그래도 찍어야죠. 오케이. 자, 요 뒤에 풀을 이렇게 찍은 거예요. 지금부터 이렇게 노멀로 JPG로 나온 거예요. 그리고 RAW랑 JPG를 같이 찍었으니까 RAW에 손을 대가지고 바뀌는 걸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detail up. 아마 그럴 거예요. 포토샵의 밑에 부분에서 가장 위에 있는 그 디테일을 상승시켜주는 기능, 그거를 이용해서 올린 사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요즘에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해외 유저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스타일이 HDR도 아니고 활기라는 기능이 있어요. 활기를 끝까지 올렸을 때 이런 식으로 원하는 사진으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기본적인 데이터, 부드럽고 투명한, 뭐랄까요? 좀 사진을 보면 굉장히 진하고 막 이렇게 강한 사진이 아니고 희추그레한 그런 느낌이 드는 사진을 만들어줘요. 옛날 표현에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투명한 사진이 나왔습니다라는 표현을 많이 썼어요. 이런 사진을 보고. 그 칼자이즈라든가 아니면 라이카 같은 건 색이 강하고 칼자이즈는 컨트라스트가 좀 강하게 느껴지죠. 근데 이 렌즈 같은 경우는 상당히 투명한 이미지를 보여줘요. 그러다 보니까 디지털적으로 그 투명한 이미지 위에다가 원하는 대로 얹기가 상당히 편한 렌즈라는 거죠. 렌즈 구성이 상당히 투명한 방향으로, 투명하고 디테일 높은 방향으로 세팅되어 있어서 디지털에 상당히 잘 맞는 렌즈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디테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컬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AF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지금 이 나와 있는 곳이 상당히 정적이에요. 넓기도 하고 뭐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분들이 뭐 AF 테스트에서 뭐 보여드릴 만큼 빨리 움직이시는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AF를 보여드리기가 좀 애매해요. 그래서 전에 해봤던 것들처럼 저 멀리 있는 거 한 장 찍고 가까이 들어와서 한 장 찍고 멀리 가고 가까이 오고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멀리 있는 거 한 장 찍었고 가까이 있는 거 찍었고 좀 멀리, 오케이, 아주 멀리 찍었고 매우 가까이, 그리고 제 손바닥도 하나 찍었고, 장애는 없어요. 움직임에 있어서 상당히 원활한 움직임을 보여줘요. 심지어는 아까 제가 시골집 가가지고 비행기 찍었다고 말씀드릴 때 그때 시골 내려가면서 창밖에 그 방음 펜스에 제가 타고 가던 그 렉스턴이 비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창문을 쓱 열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이니까 보이면서 한 장을 쭉 하고 찍었어요. 그런데도 잘 나오더라고요. AF에 있어가지고는 상당히 잘 잡아줘요. 빠르다는 그 표현보다도 원활하다라는 표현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AF 구현도 상당히 잘 돼 있는 편이고 속도도 느리진 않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가지고는 어떤 렌즈가 가져야 될 기본적인 3요소 AF, 디테일, 컬러에 있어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삼양에서 AF 렌즈 만들어주기를 15년을 기다렸습니다. 진짜 오래 기다렸는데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laughs> 기분이 좋아요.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렌즈도 35mm T1.5 삼양의 그 수동 렌즈거든요. 삼양 렌즈를 굉장히 오래 썼고 대단히 많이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양에서 만든 AF 렌즈가 반갑기도 하고 상당히 정겹기도 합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매끈하게 생겼고요. 밸런스도 잘 맞습니다. 카메라가 좀 작다고 생각했었는데 거기에 딱 잡아보면 꽉 쥐을 수 있는 게 그런 면도 좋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디테일이라든가 칼라라든가 AF 모든 게 원활하고 문제가 없는 그런 렌즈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50mm 1.4 full frame용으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삼양광학의 AF 50mm 1.4 이 렌즈도 좋은 선택이 되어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승.